어차피 이게 제 최후예요. 그런 만큼 진정한 이날이 제 마지막 부탁에 당사자로서 한마디 부탁드리죠. 포, 포키님! 당사자로서 전에도 비슷한 적이 한번. 나한테 있어선 그 어느 이나리도 다 소중해. 물론 너를 포함해서 말이야. 알겠어. 이야기해줄게. 그러니 우선 그 이나리를 풀어주는 게 어떨까? 응? 그래 맞아. 너 말대로 난 포키님! 감자님 불러와주세요. 아! 감자님 불러와주세요.
와,
이런 녀석 어디가 진정한 이나리라는 거예요. 넌 그냥 관심에 메마른 관종이잖아. 너가 올리는 거짓 정보 하나도 기대하지 않아. 그런 거 봐도 내 마음속에 포키님은 변하지 않는걸. 설령 포키님께서 속히 숨기고 있으신 게 있다고 하셔도 변하지 않는 건 그건 포키님의 마지막 순간에도 나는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거야. 방송을 위한답시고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어 유입을 노리면 오히려 역효과야. 당장은 수많은 이나리들이 유입되겠지. 하지만 같은 속도로 금방 또 빠져나가. 그러니 푸키님의 방송을 계속 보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우리가 이 자리를 계속 지켜나가는 것뿐. 지금까지 어연 일 년 서로 웃고 이야기하며 함께한 푸키님이야. 그게 단지 진짜 기가 아니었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푸키님의 마음. 그건 変わらないものを探していたあの日
잠깐 영 아닌 건 좀 중대사항인데?
뇌절인데 끝까지 간다는 거야. 나 힘들어 이제 더빙하기. 저... 그냥 이날을 볼 수 없을까 걱정이 되기 때문이지. 잠시 잊어서 찾아오지 않는 거면 괜찮아. 다시 금방 만날 수 있어. 하지만 무슨 큰일이 생겨서 긴 시간 오지 않으면 걱정할 수밖에 없잖아. 하지만 걱정하지 마. 무슨 일이든 언젠간 전부 해결되기 마련이야. 때가 되면 꼭 다시 만날 수 있어. 이나리들이 널 잊을 리 없잖아. 그러니까 부키, 일단 너가 할 수 있는 것을 해. 아니 이게 약간 엄청 아니 이 사람 아, 하긴 했었어?
너무 감동적이었다. 크흑. 크크.
이 일부러 찍으려고 카페 도배를 했다가 바로 지워 지워 찍고 지웠어. 미친 사람아, 이러면 안 돼요! 이 장면의 자료들은 주작입니다. <laughs> 원래는 소재가 필요해. 카페에 저에 대한 비난을 <laughs> 부탁드린다고. 아니 이 사람 진짜 미친 사람 아니야? 진짜 필요해서 비난을 해달라고 적었다는데? 근데 착한 파스텔 분들이 비난하는 글을 전혀 적어주지 않으셔서 포기하고 주작했습니다. 뇌절해서 죄송합니다.
<laughs> 제가 분탕인에서 내절을 비난을 들을까 생각했지만 정말 밴당할 것 같다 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야, 얼마나 얼마나 오랫동안 이걸 봐야 됐으면. 야, 진짜 이건 이런 정, 이 정도는 처음이다. 와.
죄송합니다.
<laughs> 고생했어요.